내 방을 스스로 정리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사회를 같이 공부해 볼 거예요. 여러분이 사용한 장난감, 책, 옷 등을 누가 정리하나요? 내가 사용한 물건은 내가 정리해야 해요. 내 물건이 가득한 내 방도 내가 정리할 수 있어야 해요. 그래서 오늘은 내 방을 스스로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 공부할 거예요. 준비됐나요? 정리를 왜 해야 할까요? 오른쪽 아래의 그림을 볼까요? 어떤가요? 물건들이 정리가 안 되어 있네요. 그림처럼 방이 더러우면 필요한 물건을 찾기 어려워요. 물건을 밟고 넘어지거나 다칠 수 있어요. 이번엔 이 그림을 볼까요? 와, 방이 깨끗해졌어요. 깨끗한 방은 어떤 점이 좋을까요? 방이 깨끗하면 필요한 물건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넘어지거나 다치지 않아요. 깨끗한 방을 보면 상쾌해져요. 그러면 정리는 어떻게 할까요? 연필, 지우개는 연필꽂이에 꽂아요. 친구들에 따라 연필이나 지우개를 서랍에 넣을 수도 있고, 연필꽂이에 가위나 풀 등을 함께 정리할 수 있어요. 책은 책장에 꽂아요. 책의 종류에 따라 나누어 꽂아도 좋아요. 가지런히 세워두면 책을 꺼내기 쉽겠죠? 내가 가지고 놀던 장난감은 장난감 상자나 장난감 장에 넣어요. 블럭, 인형, 공 등 장난감 종류에 따라 분류해서 정리하면 더 좋아요. 옷은 옷걸이에 걸거나 개켜서 옷장에 넣어요.
더 알아볼까요? 정리를 잘 하는 친구라면 자주 사용하는 물건, 자주 사용하지 않는 물건으로 나누어 보세요. 자주 사용하는 물건은 잘 보이는 곳에 정리하고 자주 사용하지 않는 물건은 수납장에 넣어 보관할 수 있어요. 자주 사용하지 않거나 망가진 물건은 버려도 좋아요. 양말과 속옷을 정리할 때는 작게 접어 보이지 않는 수납장에 넣어요. 정리를 다 하고 청소를 하면 내 방이 더 깨끗해지겠죠? 이 친구의 방은 어떻게 정리할까요? 다음 장에 친구의 방이 큰 그림으로 나와요. 그림 위에 손가락을 얹어 물건을 제자리를 찾아 옮겨보세요. 또는 가족과 함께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지 이야기해보세요. 자, 이제 그림이 나옵니다. 준비, 시작! 잠깐 멈춤을 하고 찾아보세요. 예시 정답을 볼까요? 예시일 뿐이니 여러분의 답과 다를 수 있어요. 함께 정리한 덕분에 친구의 방이 깨끗해졌어요. 마지막으로 내 방을 정리해 볼까요? 정리를 시작하기 전에 내 핸드폰이나 가족의 핸드폰 등으로 내 방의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보세요. 정리가 끝나고 내 방의 모습을 다시 찍어보세요. 처음에 찍은 사진과 비교해 볼까요? 깨끗해진 내 방, 어떤가요? 일주일 동안 내 방을 스스로 정리해보세요. 정리하고 점검표에 체크해보세요. 파일은 셋업 블로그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정리를 했으면 O, 하지 못했으면 X로 표시해보세요. 정리를 마친 나의 기분도 표시해보세요. 정리 항목, 장난감이나 이불 등을 바꾸어 사용해도 됩니다. 지금까지 내 방을 스스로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 공부해봤어요. 정리를 잘하지 못하더라도 스스로 정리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너무 대단해요. 모두 고생했어요. 우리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